인사를 해야지 그 박수를. 어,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어, 저는 오늘 처음 이렇게 연주회를 들어봤는데 어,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네, 좋으시면 예, 소리도 질러주시고 예, 박수도 쳐주시는데 마이크는 아 마이크가 아니라 마스크는 끼시고 예, 소리 마음껏 지르시면 됩니다. 아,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 게스트로 초청을 받았어요. 예, 그 팜플렛에 보시면 제일 앞에 제가 있어요. 거기 제가 왜인지 모르겠는데 예, 하여튼 초대를 받아서 어, 제가 보여드릴 거는 비트박스입니다. 예. 어, 나이가 있으신 분도 계시고 젊으신 분도 계시겠는데 어, 비트박스가 뭐냐면 입으로 어, 드럼 소리나 뭐 여러 가지 악기 소리를 뭐 흉내를 내는 겁니다. 예, 흉내를 내는 건데 어, 요즘에 또 유튜브가 또 엄청 발달해 있다 보니까 어, 또 보시면 아 쟤는 유튜브보다 좀 못하는데 아, 좀 쟤는 좀 그렇 이렇게 보시면 제가 좀 상처를 받아요. 예, 그러니까 어, 어, 뭐, 어, 비트박스 좀 뭐 할 줄 아네. 어, 음, 뭐 들어줄만 하나 요렇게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뭐 비트박스는 뭐 간단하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킥 소리가 있고 하이햇 소리가 있고 스네어 소리가 있고 뭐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아, 이제 간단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빼주세요. 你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我的心也在，我的爱也在，月亮代表我的心。둔 둔 두두둔 둔 두두둔 둔 둔 둔 둔 두두둔 둔 둔 둔 둔 두두둔 둔 두두둔 둔 When the night has come and the lamp is down, then the moon, if you only prophecy. So darling, darling. 뒤에는 안 올라가요. 네, 뒤에는 뒤에는 올라가면 제가 했는데 안 올라가요. 예. 아유, 박수 한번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 뭐 대충 뭐 요렇게 좀, 좀 합니다. 예, 좀 하고 또 제가 악기를 또 다룰 줄 알아요. 예, 요 색소폰도 있지만 제가 또 중국에서 또 악기를 또 가져왔는데 악기를 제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악기가 있어요. 예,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요. 예, 사실 저도 안 보여요. 예. 알후라는 악기입니다. 중국 악기 중에 알후라는 악기가 있는데 어, 좀 약간 비슷하게 좀 할 줄 알아요. 예, 들어보세요. 여기다가 비트박스를 곁들이면 어우, 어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예, 무대를 내려가기 싫네요. 예, 아직 좀 남았는데. 예. 자, 이어서 계속 해보겠습니다. Listen. Let the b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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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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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Let me whip, let me whip. I need you right now to whip. I need you right now to whip. I Need you right now to that flow. You five one, you five tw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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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ip hop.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뭐 부족한 실력이지만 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어서 남은 공연도 정말 재밌으니까 재밌게 보시고 박수도 잘 쳐주시고 엄청 열심히 준비하셨어요. 그러니까 박수도 열심히 쳐주시고 어, 호응도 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